안녕하세요, 정욱쌤입니다. 오늘은 금속 탐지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비트를 이용을 하면 아주 간단하게 금속을 탐지할 수 있는 금속 탐지기를 만들 수 있습니다. 금속 탐지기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게 이 마이크로비트 소켓, 그리고 부저, 이 부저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로비트하고 부저를 연결할 수 있는 이 자석 커넥터, 그리고 가장 중요한 금속 탐지기를 만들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 바로 이 플라스틱 뒤집개. 우리가 부침개를 해먹을 때 부침개를 뒤집을 때 쓰는 뒤집개입니다. 이걸 가지고 우리가 아주 재미있는 금속 탐지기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아주 간단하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이 아주 금방 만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 어, 이 뒤집기에다가 마이크로비트를 연결합니다. 어떻게 연결을 하냐면, 이 뒤집개 있잖아요. 앞면에다가 이렇게 마이크로비트를 이렇게 붙일 겁니다. 붙이는데 뭐 붙이는 방법은 다양해요. 글루건을 이용할 수도 있고 양면 테이프를 이용할 수 있고 아니면 집게를 이용할 수도 있는데, 선생님은 요 고무밴드를 이용을 하겠습니다. 고무밴드를 이용을 해서 이렇게 잡아줍니다. 보이시죠? 이 앞에 단자 있는 부분에는 고무밴드가 닿으면 안 돼요. 이 단자에다가 우리가 부저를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이 공간을 남겨놓고 이렇게 붙입니다. 그 다음에 필요한 게 부저. 우리가 금속 탐지기 보면 금속에 가까이 갈수록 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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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삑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아니면 뭐 소리가 나게끔 해서 금속이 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 소리를 내는 이 부저를 연결을 해야 됩니다. 부저 뒷면에 양면 테이프를 이용을 해서 이 뒷면에 붙여줍니다. 양면 테이프로 이렇게 붙여줍니다. 붙여주고요. 네, 이렇게 붙여서 마이크로비트 앞면에다가 꼭 하고 붙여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짠, 보이시죠? 이렇게 연결하고 나서 부저의 마이너스하고 마이크로비트의 지엔디를 자석 커넥터로 붙여줍니다. 한쪽 붙였죠? 붙이고 그 다음에 마이크로비트의 영, 영 단자하고 그 다음에 부저의 플러스를 연결합니다. 네, 이렇게 다 됐나요? 이렇게 되면 금속 탐지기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손잡이 이렇게 잡고 금속이 있는 부분에다가 찾는 겁니다. 금속이 어디에 있는지를 이렇게 찾다가 금속이 있는 곳에 가면 부저에서 소리가 나게끔 한번 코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이걸 만들어서 동생이나 누나나 언니랑 같이 금속을 누가 빨리 찾는지 그런 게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아주 재미있는데 한번 만들어서 한번 우리 친구들끼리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뭘 해야 되죠? 코딩을 해야 되겠죠. 코딩도 아주 간단합니다. 그러면 코딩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출발! 네, 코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마이크로비트를 코딩하기 위해서는 마이크로비트 홈페이지를 들어와서 코드 만들기를 클릭합니다. 코드 만들기를 클릭한 다음에 쭉 내려보면 프로그램 만들기가 있죠. 프로그램 만들기를 클릭을 하고요. 그 다음에 새 프로젝트를 클릭합니다. 네, 새 프로젝트를 열었고요. 그 다음에 컴퓨터하고 마이크로비트하고 연결합니다. 컴퓨터하고 마이크로비트를 유에스비 케이블을 가지고 연결하고요. 우리가 이번 시간에는 새로운 블럭을 하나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블럭이냐면 어, 마이크로비트에 있는 정보, 우리가 아날로그 단자나 디지털 단자에서 들어온 신호를 이 컴퓨터를 통해서 확인하는 방법이에요. 어떻게 확인하냐면 고급에 갑니다. 지금 보시면 기본, 입력 쭉 아래로 내려보면 고급이 있어요. 고급을 클릭. 그 다음에 더 내려보면 쭉 보면 시리얼 통신이라는 블럭이 있습니다. 시리얼 통신, 이걸 클릭해 볼게요. 시리얼 통신을 보면 아주 복잡한 블럭들이 쭉 있습니다. 시리얼 통신, 어, 전송, 뭐 전송수, 변수값 쭉 있는데 이거는 컴퓨터하고 마이크로비트하고 서로 연결을 해서 신호를 주고받는다는 그런 블럭이에요. 그래서 쭉 아래로 내려보면 시리얼 통신 연결을 우리는 유에스비 케이블로 우선을 할게요. 전선, 그 케이블을 가지고 우선은 할 거예요. 그래서 맨 아래 보면 시리얼 통신 연결 설정을 유에스비로 합니다라는 블럭을 가지고 올게요. 이 가지고 와서 이 블럭을 시작하면 실행에 넣겠습니다. 시작하면 실행에 넣고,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시리얼 통신으로 다시 갈게요. 그 다음에 시리얼 통신에 전송되는 이 정보를 표시할 수 있는, 이 한 줄로 표시할 수 있는 블럭을 가지고 옵니다. 가지고 와서 이 신호를 우리가 무한으로 받는 거예요. 한 번만 받는 게 아니고 계속 무한적으로 받을 거니까 무한반복 실행 블럭 안에다 넣습니다. 넣었죠? 그 다음에 시리얼 통신 전송 한 줄 안에 요 양쪽에 요 안에다가 뭘 집어넣을 거냐면, 우리가 금속 탐지기를 만들 거잖아요. 금속 탐지기를 만들 거니까 입력에 가서, 입력 신호에 가서 아날로그 신호에 요 쭉 보면, 입력에 보면 가속도 센서, 빛 센서, 자기 센서 값, 온도 센서 값 쭉 있거든요. 근데 여기에 있는 블럭 말고 더 보기 블럭을 클릭할게요. 입력의 아래 보면 더 보기 한번 클릭. 그러면 아까 없던 블럭들이 또 나와요. 자기 센서, 기울기 센서, 뭐 작동 시간, 뭐 자기 센서 보정 이렇게 쭉 있거든요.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뭘 갖고 오냐면, 우리가 금속 탐지기는 자기 센서, 이 자기장의 변화를 측정해서 감지해내는 센서를 이용할 겁니다. 그래서 이 자기장의 변화를 읽을 수 있는 자기 센서값 블록을 가지고 옵니다. 쭉 가지고 오고요. 그 다음에 이 자기 센서 값이 방향이 있어요. 우리가 나침판 보면 나침판 방향에 뭐 북쪽, 남쪽, 동쪽, 서쪽을 감지하는 이 방향이 있듯이 이 자기 센서도 방향이 있거든요. 근데 우리가 금속 탐지기를 만들 때는 이런 뭐 X축, Y축, Z축이 아니라 그냥 자기, 어, 자석의 세기, 이 자기장의 크기만을 체크할 거예요. 그래서 크기로 변경을 합니다. 변경을 하고 그 다음에 이 자기 센서 값, 이 값을, 이 블럭을 이 아까 시리얼 통신 전송 한 줄 안에다가 넣었습니다. 됐죠? 이렇게 넣고 나서 다운로드를 누를 겁니다. 다운로드 있죠? 근데 우리 친구들 다운로드 누르기 전에 맨 위에 금 톱니바퀴 아이콘을 클릭하고 장치 페어링을 해야 되는 거 아시죠? 장치 페어링을 해 놓습니다. 이렇게 한번 연결되어 있는 것, 한번 연결해 놓은 친구들은 자동으로 연결이 되는데 가끔씩 페어링 안 되는 친구들은 다시 한번 설정을 해 놓고요. 그 다음에 다운로드를 합니다. 네, 다운로드가 끝났고요. 그러면 콘솔 보이기 시뮬레이터가 있고 콘솔 보이기 장치 구성이 있습니다. 한번 장치 구성 클릭해 볼까요? 네, 그래프가 나옵니다. 지금 숫자가 쭉 바뀌는 게 있어요. 사십삼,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 그래서 위에 그래프가 쭉 바뀌죠. 이게 뭐냐면 여기 이 자기장의 변화를 지금 감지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어, 선생님이 핸드폰, 이 핸드폰을 갖고 왔는데 핸드폰에다가 가까이 갖다 대볼까요? 어떻게 되죠? 숫자가 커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육십삼, 칠십구 변화가 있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꽃삽을 갖고 왔어요. 한번 삽 부분에, 금속 부분에 한번 갖다 대볼게요. 갖다 대면 숫자가 백 이상으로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쭉 보면 가까이 갈수록 숫자가 증가를 합니다. 한번 손잡이에 갖다 대볼까요? 손잡이는 지금 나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십삼 이렇게 나오고 사십이 나오는데 금속 쪽으로 갈수록 숫자가 점점점 커질 겁니다. 지금 보시면 점점 커지죠. 구십, 팔십구, 뭐 백칠십오. 우리가 이 자기장의 변화, 요거를 잘 체크를 해야 돼요. 그러면 금속 부분이 얼마 이상이 될 때, 지금 보면 대략 백 이상이 되면 아니면 뭐 칠십 이상이 되면 이거 우리 친구들이 설정을 하면 돼요. 민감하게 하려면 금속이 있는 걸 민감하게 우리가 측정을 하고 싶으면 숫자를 조금 낮추면 되고, 정확하게 측정하고 싶으면 숫자를 올리면 돼요. 그래서 우리는 대략 백으로 할게요. 백. 백 이상이 되면 이제 우리가 이걸 가지고 이제 코딩 입력값을 설정을 해야 되거든요. 백 이상이 되면 소리가 나게 이렇게 이제 코딩을 할 겁니다. 그러면 다시 뒤로 가서 뒤로 가기를 해서 이제는 우리가 시리얼 통신을 안 쓸 거예요. 이걸 다 쓰레기통에다가 넣고 어, 기본에 가서 아이콘 하나 갖고 올까요? 시작하면 선생님은 뭐로 하냐면 이 로봇 얼굴 화남, 화남 표시로 하나 할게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조건 블럭을 갖고 와야 돼요. 조건 쭉 보면 논리에 조건 블럭이 있어요. 조건 선택 블럭, 여기 조건의 평가가 참인 경우 첫 번째 블럭의 명령을 실행하고 참이 아니면 두 번째 블럭의 명령을 실행합니다. 이렇게 블럭을 갖고 와서 어, 쭉 보면 논리에 가서 블럭을 갖고 와야 돼요. 비교 연산 블럭을 갖고 와야 돼요. 이 비교 연산 블럭을 하나 갖고 옵니다. 그리고 아까 다시 입력에 가서 뭐가 있었죠? 입력에 가서 더보기 가서 자기 센서 값을 갖고 오고 이 자기 센서 값의 축을 크기로 바꾼 다음에 이거를 비교 블럭 안에다 집어넣습니다. 아까 얼마보다 크면 백. 백보다 자기 센서 값이 크면 이 비교 블럭을 만약 조건 블럭에다 집어넣겠습니다. 이렇게 집어넣었죠. 그 다음에 무한반복 실행 안에다 넣겠습니다. 이렇게까지 됐어요. 그러면 보세요. 만약에 자기 센서 값이 백보다 크면 어떻게 될까요? 소리가 나게끔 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블럭에다가 음악에 간단하게 선생님 우선 도 한 박자 출력으로 갖고 올게요. 도 한 박자 출력으로 갖고 오고 아이콘, 이 아이콘도 변화를 줄게요.
아이콘을 금속을 찾았으니까 웃는 얼굴, 그리고 금속을 찾지 못했을 경우 백 이하일 경우에는 금속이 없다라고 표시를 해야 되니까 아이콘을 하나 블록을 해서 X로 표시할게요. X. 네, 이렇게 X로 표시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코딩이 끝났습니다. 아주 간단하죠? 그 다음에 다운로드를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운로드가 끝났고요. 마이크로비트하고 노트북을 분리를 합니다. 분리를 하고 마이크로비트 소켓의 스위치를 켭니다. 네, 이렇게 켰죠. 그 다음에 금속이 있는 부분에 갖다 댑니다. 선생님은 이제 삽, 이 꽃삽을 준비했으니까 손잡이 있는 쪽에다 갖다 대면 소리가 안 나다가 소리가 나죠. 이렇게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금속 탐지기를 만들어 봤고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우리 친구들이 했는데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마이크로비트의 센서가 오작동하는 경우가 있고 그때의 환경에 따라서 측정을 잘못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이, 그, 우리가 이제 측정할 때 그 자기 센서를 보정을 해주는 게 있어요. 만약에 문제가 생겼다 그러면 원래대로 원래 이 센서가 제대로 작동이 되게끔 보정을 해주는 게 있는데 그거를 여기다 한번 더 넣어 볼게요. 다시 컴퓨터하고 연결을 합니다. 컴퓨터하고 다시 연결을 해서 쭉 보시면 아까 입력, 입력에 가서 더보기, 그 다음에 중간에 보면 자기 센서 보정 실행이라는 게 있어요. 자기 센서 보정 실행, 요 블럭을 갖고 올게요. 이 블럭을 갖고 온 다음에 만약에 제대로 작동이 안 된다 그러면 이 자기 센서 보정 블럭을 실행시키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A 버튼을 누르면 마이크로비트에 있는 A 버튼을 누르면 자기 센서 보정을 한번 하도록 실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완벽하게 코딩이 됐고요. 그리고 아까 소리도 바꿀 수 있고 박자음도 바꿀 수 있어요. 우리 이건 친구들이 한번 재미있게 한번 만들어 보세요. 다운로드를 해보겠습니다.
네, 다운로드가 끝났습니다. 한번 볼까요? 여기 보시면 원래 우리 친구들이 처음에 이 자기 센서를 입력을 하면 이런 아이콘이 표시가 나와요. 지금 이 액정의 디스플레이 숫자가 알 수 없는 알파벳이 슉 지나가는 걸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런 깜빡깜빡거리는 게 있어요. 보이시죠? 이 깜빡깜빡거리는 게 뭐냐, 이렇게 기울이면 기울일 때마다 엘이디가 채워져요. 채워지는 거 보이시나요? 요렇게 방향을 돌려서 다 채워주셔야 돼요. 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마이크로비트를 방향을 좌우 앞 뒤를 막 흔들어서 엘이디가 다 차게끔 맞춰줘야 돼요. 이게 방향을 잡는 거예요. 네, 다 됐습니다. 다 됐으면 아이콘에서 핫, 웃는 스마일 표시가 나오고 우리가 아까 처음에 했던 표시가 나옵니다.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까요? 소리 들리시죠? 소리가 안 나고 금속에 있을 때만 소리가 납니다. 아! 여기서 우리 친구들이 저번에 한번 전자기타 만들어 봤죠? 이 전자기타를 가지고도 금속 탐지기를 만들 수 있어요. 간단해요. 이거 보세요. 이 전자기타 가지고도 금속 탐지기를 만들 수 있는데, 우리가 코딩한 걸 가지고 코딩한 거 있죠? 이 코딩한 걸 그대로 끼웁니다. 이렇게 해서 보세요. 지금 이때는 막 이렇게 해서 금속 탐지기를 만들어 보면 되고요. 소리가